안녕하세요, 사마귀입니다. 이번에는 시컨트의 역함수를 한번 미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Y는 바로 시컨트의 inverse x, 여 친구 한번 미분해 볼 거야. 자, 여 친구 범위는 x가 1보다 일단은 크거나 x가 마이너스 1보다 작다. 그리고 y는 바로 0보다는 크거나 같고, 그럼 2분의 파이보다는 작다. 그럼 또는 y가 또 2분의 파이보다는 크고 또 파이보다는 작거나 같을 때 여범위에서 일단 지정이 된다. 자, 그래 놓고 y equals 그 시컨트의 그 역함수는 바로 x는 시컨트 y로 처리를 할 수가 있을 것이며, 연마는 코사인 y분의 1 이렇게 나올 수가 있겠지. 이해됐나? 자, 그러면 이 친구를 음함수 미분을 하게 된다. 그럼 x는 미분하면 1. 자, 이 친구는 미분하면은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y분의, 그 다음에는 또 마이너스 사인 y가 될 것이고, 그럼 dy over dx가 된다. 자, 그러면은 이 친구는 어떻게 될까? 바로 코사인 y분의 sin y 곱하기 코사인 y분의 1, 그럼 dy dx가 된다. 자, 그러면은 연마는 다른 말로 뭔데? 이 친구는 탄젠트 y 곱하기 코사인 y분의 1 dy dx가 된다. 이해제? 자, 그 다음에는 dy over dx는 어떻게 될까? 자, 보시면은 탄젠트 y분의 코사인 y로 정리가 되겠지, 그치? 이거 이해됐나? 그럼 이제 힌트는 여기서 있다. X가 코사인 y분의 1이라며. 그러면은 결론적으로 코사인 y는 x분의 1 아닙니까? 그러면은 직각 삼각형을 갖다 그렸었을 때 코사인 y가 바로 여기인각 하고요. 그 다음에 코사인은 바로 빗변이 x니까 이렇게 가기 때문에 x분의 1 이렇게 나오면 되겠지. 그치? 그러면은 높이는 어떻게 된다는 소리인데, 높이는 루트 x의 제곱 마이너스 1이 높이가 된다. 그럼 코사인 y가 x분의 1로 정해졌으니까 이제 탄젠트를 갖다 구할 수가 있겠지. 자, and 탄젠트 y는 1분의 루트 x제곱 마이너스 1 따라서 루트 x제곱 마이너스 1 이렇게 나오게 된다.
자, 그 다음에는 코사인 y가 x분의 1로 될 것이고 탄젠트 y가 분모에 있기 때문에 루트 x제곱 마이너스 1 이 분모로 들어가게 되고 그거분의 1이 된다. 요렇게 나와주면 되겠다, 그치? 자, 그러면은 결론적으로 뭐란 소린데요. 자, y equal 시컨트의 역함수를 미분을 하게 되는 순간에 y prime은 바로 x 루트 x제곱 마이너스 1분의 1 요렇게 소화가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알겠지? 그냥 이런 게 있구나 정도만 알아도.